여러분, 98과 2의 숫자의 의미를 아십니까? 2는 공무원 시험의 합격자를, 그리고 98은 공무원 시험의 불합격자를 뜻합니다. 그리고 이 98의 공시 준비생들은 기나긴 터널 속에서 목표를 향해 지금도 쉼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이들 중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터널이 늪이 되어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그런 공시생들을 보았습니다. 이들은 진로를 바꾸고 싶어도 그동안의 경력 공백과 투자한 시간의 노력 때문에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국민디자인단이 모였습니다.
I lose my breath whenever I see you. You stole my heart, what is it that you do?
그런 정보들을 몰라서 지금 투표하는 거니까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거야 라는 그 심리적 위압감.
My life was great till you added colors.
왜 합격생들이 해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Like the moon needs the sun, we don't care about the others.
저희는 이렇게 공시생들과 공무원이 함께 문제를 찾고 서비스 목표를 잡아서 진로를 고민하는 공시생을 위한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자, 공탈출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이제 공시생들을 위한 축제를 통해서 거리 상담소와 캐릭터를 이용한 온라인 홍보를 통해서 공시생들과의 더 가까운 소통을 할 수 있고, 두 번째로 온라인 서비스로 진로 적성 검사를 통해서 나를 위한 맞춤형 진로를 추천하고 또 이에 맞는 진로 상담 예약과 인터넷 강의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또 공시생들은 이 온라인 커뮤니티 공감숲을 통해서 현직 공무원인 공시 경험자로부터 이 현실적인 조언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노량진 청년 일자리센터가 온오프라인 서비스의 연계로 진로 상담과 교육 프로그램 운영으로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진짜 나의 진로 성공은 나를 아는 첫걸음부터입니다. 나를 위한 첫걸음, 공탈출 서비스입니다. 공탈출 서비스가 좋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